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골드 랭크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누구나 결국엔 영혼 세계로 가기 마련이야.
아마 골드 자식들 이제 긴장하겠지. 김재원 강림, 골드 긴장해라.
우리 상대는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네.
김재원 강림. 상대 미드는 카시오페아고요. 뭐 얘네들 뭐 공 배우기 전에 그냥 뭐 정글 와가지고 하트 맞고 뭐 뚜다 뚜다 때리면은 죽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겨. 내가 제일 잘 나가. 존나 뜬금없네. <laughs> 나보다 뜬금이 없는데? 난 그래도 연관성이라도 있지. 여기 골드고 내가 나타났다. <laughs> 갑자기 내가 제일 잘 나가?
를 모두 들을 수 있다면 좋겠어.
카시오페아 긴장해야 돼요. 얘 되게 무서운, 얘 딜은 미친놈이라서 긴장하면서 하겠습니다. 좀.
나를 찾아서 너를 찾아.
오케이, 나이스! 하트 한번 맞으면 체력 사라지는 거예요. 어허, 나이스. 아, 점화 쓰고 할, 아, 근데 점화 쓰고 도망갔을 것 같긴 해. 일단은 게이득 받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면 킬까지. 어, 잠깐만. 이 새끼 은근슬쩍 경험치갱? 저 나도 늘 하는 짓인데. 따봉까지? 아, 우리 팀 bottom이 잘해서. 와우, 나이스.
자들은 죽음을 쫓을 수밖에 없어.
어, 나이스. 오, 나이스! 그분님 나이스! 오케이, 조금 먹는 거 인정. 이거 드셈. 아, 나이스!
왜 방어를 못하지?
<laughs> 아, 우리 너무 사이 좋아. 어쩌면 좋아. 이 정도면 사귀어도 될 듯한 모습? 제가 늘 말했지만은 천삼백 원 모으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천삼백 원 모으고 가줘야 됩니다. 이게 그게 있어요. 양피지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이러고 집 가면 됩니다. 이제 천삼백 원 모였으니까 여기 사라진 양피지 하나 뽑고, 이거 있냐 없냐 차이는 매우 많이 나기 때문에 포션 하나도 안 먹었어.
잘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거기다가 양피지 나왔고요. 이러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기분이가 좋아요.
경이로울 거야.
약간 빠르게 미드를 밀면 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포탑골드 먹었으니까 상당히 이득이에요. 야, 상대 카시오페아 집 갔다 와야 되고, 난 그 사이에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면 좋고, 못 먹으면 아쉽고. 하나 더 먹었죠? 상당히 이득이죠 이거? 야무지게 지금 포탑골드 먹었죠? 이 정도면 일 킬 한 거나 마찬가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나이스! 깔끔하게 킬! 존나 깔끔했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죽음은 삶으로
얍. 야, 내가 미드에서 이거 캐리 해줘야 된다. 이거 내가 super ultra carry 가야 된다.
느낌일까?
만년설이 다 나왔고 아주 좋아. 오케이. 아, 이러고 집 가자 이제. 만년설이 나오고 신발은 못 뽑을 것 같지만은 상당히 지금 아리가 잘 컸다는 점 알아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일? 어렵지 않아.
미쳐 날뛰고
컷! 봤어? 상대 그냥 컷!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kill,
Oh my god damn. 잠깐만, 이거 <laughs> 우리 팀 왜 이렇게 당해? 잠깐만. 아, 근데 내가 좀 돌아다녀줘야 될 것 같은데.
적 트리플 kill.
트리플 킬? 살짝 위험합니다. <laughs> 살짝 위험해요. 트리플 킬은 살짝 위험해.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딱 나 미드 잘 컸으니까 죽지 말고 하다가 드래곤이나 이럴 때 한 번씩 쫙 싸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 내가 그 생각이 틀렸나 뭐.
길을 모두 들을 수 있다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대 카시오페아 그냥 컷. 카시오페아는 쉽죠? 한타 때 뭔가 보여줘야겠어. 지금 못한다 소리를 듣고 있어. 이게 다른가봐. 여기서는 확실히 운영 이런 거에 잘해야 되나봐. 골드에서부터는 좀 그게 필요한가봐. 실버였으면 지금 아리님 잘하고 있으니까 잘해보죠 약간 이런 말이 나오긴 할 텐데 여기는 뭔가 보는 눈이 역시 다르긴 한가봐. 아, 어 뭐야. 아, 아, 야 기절이 왜 이렇게 오래되냐? 아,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케이틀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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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아, 이건 내가 실수. 아, 들어가자고 해가지고 나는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는 내가 살짝 실수. 이건 나의 실수. 갑자기 왜 던지는 거야? 이길 수 있는데? 어, 나 궁극기가 그리고 끊겼나?
꼬리를 아홉 개나 잡고 다니고
왜 갑자기 안 됐지? 잘할 수 있을 거야. 걱정 마 얘들아. 이길 수 있을 거야.
가만히 있지를 못하지?
드래곤이니까 이거 한번 가봐야 되나? Oh my god, 까비요. 얘들아 싸우지 마. 이길 수 있어. <laughs> 얘들아 싸우지 마. 얘들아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걱정 마 얘들아. 아까 케이틀린이 살짝 화났나봐. 아니 그걸 그렇게 들어간 애가 어딨어 하면서 살짝 화났었나봐. 그럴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혼세계 바깥 구경도 종종 해야겠는걸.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어, 잡았어 잡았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 없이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걸?
나이스! 아, 십일을 잡았어. 나이스야. 아주 나이스야. 이거 그분한테 씨에스는 주자. 아주 나이스야 지금. 나쁘지 않게 한타를 했고 상대도 잡았고 십일회도 잡았고. 오케이. 야, 나 라바도 나왔다. 라바도 나왔으면 개쎄 이제 나. 아, 근데 이거 그 치감을 갔어야 됐나? 다른 애들이 가겠지 치감을. 그쵸? 치감 가겠죠 애들이.
포탑을 파괴.
그 혹시 모르니까 치감을 하이오한 템은 하나 가두긴 해야 되나?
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제대로 놀아볼까?
어우.
영혼은 내가 가는 길을 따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살았다. 와. <laughs> 초식에 가야 돼 이거는. 아이씨, 십일을 잡긴 했는데 럭스가 궁이 있었구나. 아니 안 쓰길래 없는 줄 알았어. <laughs> 명진아 피 적지 말지. <laughs> 야 뭐야, 어질어질한데 정말? 역시 고달기들 재밌어. 저런 애들은 자기가 골드는 아니라는 거야? 아니면은 뭐야?
적을 쳐
얍!
이번이 머물렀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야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못, 야 문도 안 죽는다 쟤. 아, 이거 망각의 구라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되겠다. 문도가 안 죽어. 점화까지 걸었는데. 야, 나 문도 단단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골드라는 건가? 이게 골드의 벽이라는 건가? <laughs> 어, 어질어질해. 문도만 막으면 얘들아 이길 수 있어. 걱정 마. 아니, 삼 킬 먹고도 하는 게 없다고? 갑자기 나한테 공격이 온다고? 이거 끊어줄 거 같이 끊어주고 있는데?
영어 배운 건 이거지? 좋은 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잘했잖아. 어, 잘, 잘 됐잖아. 잡았으면 됐지 뭐 얘들아. 갑자기 나한테 이게 화살이 돌려진다고? 정말 무서운데? 똥 싼 거보단 이게 낫지 않나 그래도?
삶은 정말 경이로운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데? 나 조냐 나왔고요. 어, 조냐가 이번에 덕분에 빨리 나왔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God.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Oh my god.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Oh my god.
수밖에 없어.
Oh my god. 야, 이걸!
패배.
아, 그래, 카시오페아가 나보다 그 뭐야 잘했어. 그 잘 라인 다른데 가서 도와주고 그랬던 것 같아. 내가 너무 미드만 있었던 것 같아. 근데 하는 게 아예 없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딜량 보면은. 아, 아무튼 그렇고요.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그래도 어, 어, 나 케이틀린 나쁘지 않았다 생각해. 다른 그 뭐냐 그 지 않나? S등급 받았으면 뭐 딜량 못 넣어도 괜찮지. 아, 근데 내가 뭔가 너무 믿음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해. 아무튼 이 골드를 한번 해봤는데 이 골드 랭크전은 어, 사실 이제 랭크를 더 이상 안 할 가능성이 크지 않나. 원래 골드만 가고 딱 정착해놓고 골드 테두리 받고 안 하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 미드보다 딜 잘 넣었으면 됐지. <laughs> 그거면 됐지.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